갈 칠 일간의 신나는 여정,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이제 다음 무대를 만나볼 텐데요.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활약할 하츠투하츠, 그리고 탄탄한 기본기와 에너지로 무장한 킥플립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Make Wonders!
설레이는 바람이 맘에 두드려와 파랗게 물든 저 하늘 아래 마주본 너와 나 두 발을 펼치고 달린 순간 마치 세상의 문을 열듯이 활짝 펼쳐져와. One, two, three 맘을 따라가. Four, five, six 여긴 어딜까? 상상보다 더 어지러워 나. 낯선 장면 속 처음 느낀 설렘과 들려와 날 이끈 목소리가 왠지 익숙한 듯한 눈빛과 마주친 그 순간 아득한 꿈에 닿은 너와 나, 너와 나. 괜히 들뜬 듯해 설렘이란 봐. 불안함은 그새 날아간 것처럼 더 이상 꿈이 아닌 것 같아. 날 푸른빛의 계절도 It's evergreen. 난 어쩐지 손에 닿을 듯해 yeah. One, two, three 혼자 가는 말 Four, five, six 우린 어딜까? 눈부시게 핀 꽃이 가득한 낯선 장면 속 처음 느낀 설렘과 들려와 날 이끈 목소리가 왠지 익숙한 듯한 눈빛과 마주친 그 순간 아득한 꿈에 닿은 너와 나, 너와 나. 포근한 온기도 반짝인 눈빛도 일렁여 꿈결처럼 꿈결처럼 흩날린 꽃잎 속 여기에 마음은 춤추듯 날아올라. 낯선 장면 속 새로운 멜로디와 쌓여가 너와 내 하모니가.
오랜 기다림 넘어 오늘을 마주한 그 순간 다가와 우리만의 노래가 노래가.
하츠분들 안녕하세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아, 너무 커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리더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츠투하츠의 카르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츠투하츠의 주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 에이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 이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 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의 막내 예원입니다. 아. 여러분, 저희 Butterflies 무대 어떠셨나요? 와, 와,
서울 원더쇼 무대에 서게 돼서 정말 기쁘고 설레는데요. 게다가 우리 지우 언니가 엠씨가 됐잖아요.
와.
이렇게 멋진 쇼를 이끌어가는 지우 언니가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laughs> 네, 다음 무대는 저에게 정말 정말 특별한 곡이죠. 바로 저희 데뷔곡, 데뷔곡인 The Chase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시작을 알린 곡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하츠투하츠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The Chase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꿈이 꿈을 꾸는데 비밀 그 디제이 홀린 듯이 다리 걸어 호기심은 조금만 커져 이거 마셔 보게 될걸 너만 yeah. 바람이 그 핑계 속해 어차피 겉에는 저기 저기 공기를 가지런히 우리 얘기를 받아쓰기지. I like you say my name. 어떻게 안 그래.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내 모험에 첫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잘라낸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몽환 것 같아. 내 모험에 첫걸음을 Sparkle sparkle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가버린 걸까 숨을 쉬는데 운명을 달려 멈춰서 있고 싶지 않아. 이 커다란 emotion yeah, yeah, yeah. 딴딴 그 틈새 손을 뻗어 느껴진 거줄 거야. 숨은 열었을 우리 하루 맞출래 되겠지. I like you say my name. 충분히 강해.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내 모험에 첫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잘라낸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몽환인 것 같아. Baby, look at what you need. Your love is so sweet, it pops like candy, yeah. 햇살에는 가만히 까만색 내 맘대로 달려가 내 세상을 가져와. Come and get ya, come and get ya, yeah. It's forever, it's forever, it's forever, yeah. 환상의 터질 몰라요. 가장 꿈이 꿈꾸게 시작해, yeah. 내 모험에 첫걸음이야. 내 맘대로 가고 싶어. 꿈을 시작했어. 내 모험에 첫걸음을 내 맘대로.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